개코 형님 들어오셨으니까 개코 형님 노래 하나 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개코 형님이 들어오셨으니까 개코 형님 노래 한번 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개코 형님이 들어왔습니다. 제 라이브 방송에 개코 형님이 들어왔습니다. 이거 뭐 하는 겁니까? 개코 형님이 들어오셨으니까 개코 형님 노래 불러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개코 형님 노래를 부를 수도 있고 안 부를 수도 있습니다. 개코 형님이 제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셨을 수도 있고 안 들어왔을 수도 있습니다. 지금 뭐 하는 겁니까?
개코 형님 노래를 좀 불러보겠습니다. 개코 형님의 노래를 좀 불러보겠습니다.